중국 함대가 여기까지 내려오는 건 사실상 이 링을 시험하는 겁니다. 먼저 이 지도 위에 아치 하나를 그려볼게요. 일본에서 시작해서 대만, 필리핀을 거쳐 호주, 그리고 인도까지 이어지는 거대한 인도·태평양 링입니다. 미국과 일본, 필리핀, 호주, 괌의 미군기지, 그리고 인도의 협력기지가 만들어내는 해상 포위선입니다. 중국 입장에서 보면 인도양과 태평양으로 나가는 문턱을 한 줄로 잇는 봉쇄선이죠. 특히 이 동쪽변, 일본, 대만, 필리핀으로 이어지는 이 선은 미국이 오래전부터 제1섬사슬이라고 부르며 중국 해군을 견제해온 핵심 라인입니다. 중국이 태평양 쪽으로 나오려면 이 틈을 어떻게든 비집고 나와야만 하죠. 그런데 요즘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인도 해군이 인도양 입구를 지키고 호주와 미국이 남태평양과 괌 주변에서 훈련을 반복하면서 링이 바깥쪽으로 한 겹 더 두꺼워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때 중국 해군 함대가 북서태평양을 가로질러 필리핀 해까지 내려왔습니다. 2025년 11월 말 호주 언론에 처음 보도된 뒤 호주는 이 함대를 계속 추적 중이고 만약 남쪽으로 틀면 호주 근해까지 갈 수 있다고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동시에 링 외의 다른 공간, 필리핀 인근 남중국해에서는 미국과 일본, 필리핀, 때로는 호주와 캐나다까지 합류한 연합훈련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중국이 주장하는 해역 바로 코앞에서요. 그렇다면 이 링이 유지될 때와 뚫릴 때 중국에 벌어지는 일은 어떻게 다를까요? 링이 유지되면 중국 함대는 링을 따라 배치된 동맹국의 레이더, 잠수함, 미사일 전력에 계속 노출됩니다. 반대로 특정 구간이 느슨해지거나 어떤 나라가 중립으로 빠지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숨통이 하나 열리는 셈이고 인도양이나 태평양으로 장거리 항모전단을 더 자주, 더 깊게 보내볼 유인이 생기겠죠. 따라서 지금 필리핀해로 내려온 중국 함대는 단순한 과시 항해가 아니라 이 인도 태평양 링이 얼마나 촘촘한지를 직접 시험해보는 움직임에 가깝습니다. 여러분은 만약 이 링이 끊어진다면 제일 먼저 끊어질 것 같은 고리가 어디라고 보시나요? 일본과 대만, 필리핀을 잇는 라인? 남중국해? 호주 주변? 아니면 인도 쪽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